오늘의 양식 제목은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입니다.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말며 과부의 옷을 전집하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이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몫을 밭에 잊어버리거든 다시 가서 취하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버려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딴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버려두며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버려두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하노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기억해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두 내용으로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이 되었던 일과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그들을 속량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객과 고아, 과부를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 내 몫을 그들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기억이란 뇌에 받아들인 인상이나 경험 같은 것을 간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것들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원하시나요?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하나님의 속량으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현실에 대한 불평과 불만이 섞인 소리를 내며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것이 낫다는 말까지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속량하셨는데 자꾸만 불평과 불만으로 하나님께서 기억하라고 하신 말씀을 왜곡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나의 몫만 생각하느라 우리가 돌봐야 하는 객과 고아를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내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고 내 몫을 내어주는 행동까지 했을 때에 진정한 나의 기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기억하라고 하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시고 이웃에게 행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믿음과 행동이 일치되게 하시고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